혹시 요즘 별다른 이유 없이 온몸이 무겁고 피곤하신가요? 밥맛도 떨어지고 기운도 없어서 그냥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고 계시나요? 절대 그렇게 넘기시면 안 됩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릴 이야기는 정말 충격적입니다. 47세 직장인 김모 씨는 단순한 피로감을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가 병원에서 간경변 진단을 받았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진행되고 있을지 모르는 무서운 간 질환의 신호를 정확히 파악할 수 있습니다. 더 중요한 건 이런 위험 신호를 미리 알아채서 큰 병을 막을 수 있는 방법까지 알려드린다는 것입니다. 간은 70%가 망가져도 아무 증상이 없어서 침묵의 장기라고 불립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영상 하나면 더 이상 침묵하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의 간이 지금 무슨 신호를 보내고 있는지 정확히 알 수 있거든요. 특히 50세 이상이시라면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내용입니다. 지금부터 3분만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김모 씨의 이야기를 조금 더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 김모 씨는 평범한 직장인이었습니다. 최근 몇 달 동안 유독 피곤하고 밥맛이 없었죠. 하지만 누구나 그럴 수 있는 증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나도 나이가 있는데 조금 피곤할 수도 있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냥 지나쳤습니다. 그런데 체중이 눈에 띄게 줄어들기 시작했어요. 가족들이 많이 마르신 것 같다고 걱정하자 그제야 병원을 찾았습니다. 검사 결과는 충격이었습니다. 간경변이라는 진단을 받은 거죠. 김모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직장인이라면 누구나 만성적인 피로에 시달리지 않나요? 피곤함을 달고 살다 보니 대수롭지 않게 여겼는데 간 질환일 거라곤 전혀 예상하지 못했어요. 바로 이 점이 간 질환의 가장 무서운 부분입니다. 간은 우리 몸에서 500가지가 넘는 일을 하는 정말 중요한 장기입니다. 독소를 빼내고 영양분을 저장하고 면역력을 조절하는 일까지 다 담당하죠. 그런데 이렇게 중요한 장기가 70%나 망가져도 별다른 신호를 보내지 않습니다. 사실 간 조직이 30%만 남아 있어도 기능에는 전혀 지장이 없거든요. 이게 바로 간이 침묵의 장기라고 불리는 이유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신호를 봐야 할까요? 첫 번째 신호는 원인 모를 피로감입니다. 그냥 피곤한 게 아니라 충분히 쉬어도 회복되지 않는 만성 피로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조금만 움직여도 금방 지치는 상태가 계속된다면 의심해 봐야 합니다. 두 번째는 식욕 저하와 체중 감소입니다. 평소 좋아하던 음식도 맛있게 느껴지지 않고 특별히 다이어트를 하지 않았는데도 체중이 계속 줄어든다면 주의 깊게 살펴야 합니다. 세 번째는 메스꺼움과 소화 불량입니다. 속이 자주 울렁거리고 음식을 먹고 나면 소화가 잘 안 되는 느낌이 지속됩니다.
단순한 위장 장애로 여기기 쉽지만 간 기능 저하의 신호일 수 있어요. 네 번째는 복부 불편감입니다. 오른쪽 윗배 부분이 묵직하거나 답답한 느낌이 드는 경우입니다. 간이 있는 위치가 바로 이곳이거든요. 이런 증상들이 하나씩 나타날 때는 대부분 그냥 컨디션이 안 좋구나 하고 넘어갑니다. 하지만 여러 증상이 함께 나타나면서 2에서 3주 이상 지속된다면 반드시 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주변에 이런 증상으로 고생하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서 함께 건강해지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간 질환은 왜 생기는 걸까요? 가장 흔한 원인은 만성 B형, C형 간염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특히 많은 B형 간염은 오랫동안 간세포를 공격합니다. 염증이 계속되면서 간세포가 딱딱해지고 결국 간경변으로 진행하게 되죠. 통계를 보면 만성 B형 간염 환자의 약 60%가 20년 내에 간경변으로 진행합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간암 발생 위험도 크게 높아집니다. 두 번째는 알코올입니다. 술을 많이 드시는 분들은 잘 아실 텐데 알코올은 간세포를 직접적으로 파괴합니다. 하루에 소주 반병 이상을 10년 넘게 드시면 알코올성 간질환 위험이 크게 높아집니다. 세 번째는 비알코올성 지방간입니다. 이게 요즘 정말 문제가 되고 있어요. 술을 거의 마시지 않는데도 간에 기름이 쌓이는 질환입니다. 서구화된 식습관, 즉 기름진 음식과 단 음식을 많이 먹고 운동은 부족한 생활이 원인입니다. 비만이나 당뇨가 있으면 더욱 위험해집니다. 단순 지방간은 그나마 괜찮지만 간세포 손상이 함께 일어나는 지방간염으로 악화되면 약 3%에서 간경변으로 진행하고 간암까지 발전할 수 있습니다. 50세가 넘으시면서 다음 중 하나라도 해당되신다면 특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만성 B형, C형 간염 보균자, 술을 자주 드시는 분, 비만이나 당뇨가 있는 분, 가족 중에 간 질환 환자가 있는 분. 그러면 어떻게 검사를 받아야 하나요? 간 건강 체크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첫 번째는 혈액 검사입니다. 간 수치라고 부르는 ALT, AST 수치를 확인하는 거죠. 이 수치가 높으면 간세포가 손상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또 간염 바이러스 검사도 함께 받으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복부 초음파 검사입니다. 간의 크기, 모양, 지방 축적 정도 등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간경변이나 간암 같은 심각한 질환도 초기에 발견할 수 있어요. 세 번째는 복부 CT나 MRI입니다. 초음파에서 이상이 발견되거나 좀 더 정밀한 검사가 필요할 때 시행합니다.
검사 주기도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는 1년에 한 번 정도면 충분하지만 위험군에 해당하시면 3에서 6개월마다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위험군은 다음과 같습니다. 만성 B형, C형 간염 보균자, 간경변증 환자, 가족력이 있는 분, 알코올을 많이 드시는 분. 검사 비용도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혈액 검사와 복부 초음파를 합쳐도 10만 원 안팎이고 건강보험도 적용됩니다. 검사를 받기가 무섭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조기에 발견하면 완치가 가능한 질환들이 대부분입니다. 미루다가 나중에 후회하는 것보다는 지금 당장 검사를 받으시는 게 훨씬 현명한 선택입니다. 만약 간 질환이 발견되면 어떻게 치료할까요? 초기 간 질환은 생활습관 개선만으로도 충분히 회복 가능합니다. 지방간 같은 경우는 체중 감량과 금주만으로도 정상으로 돌아갈 수 있어요. 실제로 체중을 10% 정도만 줄여도 간 지방이 현저히 감소합니다. 만성 간염은 항바이러스 치료를 받습니다. 과거와 달리 지금은 부작용도 적고 효과도 좋은 약들이 많이 나와 있어서 꾸준히 복용하면 바이러스를 효과적으로 억제할 수 있습니다. 간경변이나 간암까지 진행된 경우에는 수술을 고려해야 합니다. 과거에는 배를 크게 가르는 개복 수술이 일반적이었지만 지금은 복강경이나 로봇을 이용한 최소 침습 수술이 표준이 됐습니다. 복강경 수술은 배에 작은 구멍 몇 개만 뚫어서 수술하는 방법입니다. 흉터도 적고 회복도 빨라서 환자 부담이 훨씬 줄어들었어요. 로봇 수술은 더욱 정밀합니다. 의사가 로봇팔을 조작해서 수술하는데 3차원으로 확대된 화면을 보면서 혈관과 신경을 정교하게 보존할 수 있습니다. 간 기능이 많이 떨어져 있을 때는 간이식을 고려합니다. 건강한 사람의 간을 이식받는 고난도 수술이지만 성공하면 생존율을 획기적으로 높일 수 있습니다. 다만 간암은 수술로 완전히 제거해도 재발 가능성이 높습니다. 통계적으로 연간 재발률이 25%에 달해요. 2에서 3cm 정도의 작은 간암이라도 3년 내에 절반 이상이 재발할 수 있습니다. 이는 간암의 원인인 만성 간염이나 간경변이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수술 후에도 정기적인 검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무섭게 느껴질 수 있지만 조기에 발견하면 충분히 치료 가능한 질환들입니다. 중요한 건 미리 알아서 대비하는 것이죠. 이제 가장 중요한 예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정기검진이 가장 중요합니다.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증상이 없어도 1년에 한 번은 반드시 간 검사를 받으세요. 위험군이라면 3에서 6개월마다 받으시고요. 두 번째, 절대 금주해야 합니다. 간 질환이 있다면 한 방울의 술도 드시면 안 됩니다. 조금은 괜찮겠지 하는 생각이 가장 위험해요. 알코올은 간세포를 직접 파괴하는 독성 물질입니다. 건강한 사람이라도 하루에 소주 반 병, 맥주 2병을 넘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일주일에 최소 2일은 술을 마시지 않는 휴간일을 만드세요. 세 번째, 식습관을 개선하세요. 고단백, 저지방 식단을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생선, 닭가슴살, 두부, 콩류 같은 양질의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세요. 반대로 기름진 음식, 튀긴 음식, 단 음식은 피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트랜스지방이 많은 과자, 케이크, 패스트푸드는 간에 지방을 쌓게 만듭니다. 네 번째, 체중 관리를 하세요. 비만은 지방간과 간암의 직접적인 위험 인자입니다. 적정 체중을 유지하기 위해 규칙적인 운동을 하시기 바랍니다. 하루 30분씩 주 5일 이상 걷기만 해도 효과가 좋습니다. 수영, 자전거 타기 같은 유산소 운동도 추천합니다. 다섯 번째, 검증되지 않은 건강식품을 조심하세요. 간에 좋다는 각종 엑기스, 환, 즙 같은 제품들이 넘쳐납니다. 하지만 이런 제품들이 오히려 간 손상을 유발할 수 있어요. 실제로 건강식품으로 인한 간 손상 사례가 계속 늘고 있습니다. 검증되지 않은 제품보다는 균형 잡힌 식사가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여섯 번째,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 만성 스트레스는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간 기능에도 악영향을 미칩니다. 충분한 수면, 적절한 휴식, 취미 생활 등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더 많은 분들이 건강 정보를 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거예요. 시청자분들이 자주 묻는 질문들에 답해 드리겠습니다. 간염은 유전 질환인가요? 아닙니다. 간염 바이러스 자체는 유전되지 않아요. 다만 B형 간염의 경우 어머니에서 아기로 수직 감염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임신 중 검사와 신생아 예방접종이 중요합니다. 간염 환자는 심한 다이어트를 하면 안 되나요? 맞습니다. 급격한 체중 감소는 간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한 달에 2에서 3kg 정도씩 천천히 체중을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무리한 단식이나 극단적인 식이요법은 피하세요. 간염 환자는 꼭 금주해야 하나요? 절대적으로 그렇습니다. 간염이 있는 상태에서 음주는 간 손상을 가속화시킵니다. 조금만이라는 생각도 위험해요. 완전한 금주가 답입니다. 간염 환자도 모유 수유할 수 있나요? B형 간염의 경우 신생아가 예방접종과 면역글로불린 주사를 맞으면 모유 수유가 가능합니다. C형 간염도 일반적으로는 모유 수유에 문제가 없어요. 하지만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간염에 걸리면 더 이상 운동은 못하게 되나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적절한 운동은 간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다만 급성 간염 시기에는 충분한 휴식이 필요하고 만성 간염이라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꾸준히 운동하시면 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간은 70%가 망가져도 별다른 증상을 보이지 않는 침묵의 장기입니다. 하지만 원인 모를 피로감, 식욕 저하, 체중 감소, 소화 불량, 복부 불편감 같은 신호들을 주의 깊게 살피면 조기에 발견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정기검진이 가장 중요합니다. 1년에 한 번, 위험군이라면 3에서 6개월에 한 번씩 간 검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생활습관 개선도 필수입니다. 금주, 적절한 식사, 규칙적인 운동, 체중 관리, 스트레스 해소가 간 건강의 핵심입니다. 의학기술의 발달로 간 질환 치료법도 비약적으로 발전했습니다. 최소 침습 수술, 로봇 수술, 간이식 등 다양한 치료 옵션이 있어서 조기에 발견하면 충분히 완치 가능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나는 괜찮을 거야 라는 방심을 버리는 것입니다. 작은 신호라도 놓치지 말고 적극적으로 건강을 관리하세요. 건강은 잃고 나서야 소중함을 알게 되는 법입니다. 지금부터라도 간 건강에 관심을 갖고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소중한 분들과의 공유 부탁드립니다. 건강한 하루 되세요.